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모든 부모님들을 응원하는 평범엄마입니다. 고3 자녀분을 두신 부모님들, 7월이 되면서 마음이 많이 바빠지셨죠? 고3 자녀들의 3학년 1학기 기말고사를 끝으로 수시 내신이 종료되며 곧 여름방학이 시작되려고 합니다. 오늘은 한 고3 어머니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사연을 읽어드리면서 고3의 향후 일정과 대입 전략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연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평범엄마님. 아유, 어머니 안녕하세요. 평범엄마님의 책과 영상을 보고 있는 고3 딸아이를 둔 엄마예요. 아, 네, 고3 딸아이를 두셨군요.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전 과목이 우수했던 제 아이가 고등학교 와서는 나름 열심히 한다고는 하는데 늘 아쉬운 내신을 받아왔어요. 과목별로 3등급 정도를 주로 받아왔고 어쩌다가 2등급, 가끔 4등급도 받았어요. 이번 기말고사 결과는 아직 안 나왔지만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리고 고3 들어와서 모의고사 성적도 잘 나오지 않고 있어요. 어머나, 그러시군요. 곧 여름 방학인데 방학이 끝나면 좀 이따 바로 수시 원서를 접수해야 합니다. 앞으로 입시 일정을 어떻게 치러야 할지 정말 눈앞이 캄캄하네요. 평범 엄마님 좀 알려주세요. 아이고, 어머니. 네, 사연 보내주신 어머니, 고3 자녀의 성적과 대입에 대해서 정말 신경 쓰시느라고 참으로 마음고생이 심하시군요. 저도 제 아이 고3 때 내신 성적도 모의고사 점수도 모두 불안해서 정말 눈앞이 캄캄했었는데 그때 제가 느꼈었던 그 막막함과 답답함을 우리 어머니께서도 느끼고 계십니다. 정말 더워도 더운 줄 모르고 추워도 추운지 모르고 정말 그 깝깝한 마음으로 아이를 지켜봐야 되는 그 심정. 정말 우리 엄마들의 마음은 다 마찬가지시겠죠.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고 기도하는 마음, 그리고 자식 일이 마음대로 안 되어서 애타는 마음. 정말 고3병이 아니라 고3 엄마병이라는 신조어가 나와야 할 정도입니다. 우리 어머니들께서 얼마나 수고가 많으신지요. 사연 주신 어머니, 자녀분이 이미 수시의 마지막 내신인 3학년 1학기 기말고사를 다 치른 상황이니 이제는 사실상 내신 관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앞으로 해야 할 일을 좀 더 집중적으로 차근차근 챙기는 것이 현명할 듯 합니다. 그래서 7월과 8월에 우선 소화해야 될 그 일정과 이와 관련된 주요 팁들을 알려드리면서 어머니의 고민에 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수시 지원할 6곳을 선택하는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6월 모의평가 점수를 기준으로 정시에서 합격 가능한 대학과 학과의 라인을 대략적으로 확인하시고 수시에서는 이보다 조금 더 상향해서 수시 지원 대학과 학과를 정하셔야 해요. 우리 자녀의 사기도 생각하셔서 한두 군데 정도는 다소 무리가 따르더라도 아이가 진짜 가고 싶어하는 그 대학으로 상향 지원하는 쪽을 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세 군데 정도는요, 약간 상향 혹은 적정 수준의 대학으로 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능같이 좀 큰 시험에 약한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큰 시험에 약한 자녀라면 안정권이나 약간 하향 지원 한두 군데 정도도 생각해 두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둘째, 7월에 방학하기 전까지 각종 학교 활동을 총 마무리하고 활동 기록지나 보고서, 독서 감상문 등을 담임 선생님과 교과 담당 선생님께 제출하여 학교생활기록부에 누락 없이 기재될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학교생활기록부 마감 시간이 보통 8월 말이므로 방학 중에도 보완하거나 보충하고 싶은 활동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챙겨서 마지막까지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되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고3 자녀분이 수시 원서를 쓸 대학 중에 혹시 자기소개서를 요구하는 대학이 있는 경우에는 여름방학이 시작하자마자 바로 자소서 작성을 시작해야 합니다. 많은 고3 아이들이 자기소개서 작성을 무작정 뒤로 미뤘다가 마지막까지 자소서를 완성하지 못해서 애를 먹는 경우가 있어요. 자소서를 한 번도 작성해보지 않은 아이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 정말 감을 잡지 못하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면서 수십 번을 고치다 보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방심하지 말고 여름방학 시작과 동시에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자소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자소서 작성의 구체적인 방법은 제 책이나 제 블로그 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넷째, 자, 이제부터는 우리 자녀가 수능 공부에 정말 올인해야 합니다. 수능이 넉 달도 채 남지 않은 요즘 우리 자녀분이 하루 일과 중에 가장 집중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수능 준비를 위한 학습입니다. 최근 3년간의 대입 수능과 6월 모의평가, 9월 모의평가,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반복해서 학습하고요. 과목별로 수능 연계 교재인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등의 교재를 복습해야 합니다. 바로 이때 팁이 하나 있어요. 무작정 수능 기출문제나 수능 연계 교재를 풀고만 말 것이 아니라 풀다가 틀린 문제는 오답 노트 등을 만들어서 간단하게라도 기록해 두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 수능이 다가오는 10월 말, 11월 초 이럴 때 총복습할 거리가 생기고 오답 노트를 보고 틀렸던 것을 확인하고 암기할 것은 암기하면서 불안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덜 수 있어요. 국어, 영어, 수학, 탐구 과목 등 수능 과목에 대해서 모두 오답 노트를 만들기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부담스럽다면 단 몇 과목이라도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공부하길 권해드립니다. 다섯째, 혹시 자녀분이 수시 전형으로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이 수능 전에 면접을 보는 곳이 있다면 여름방학부터 조금씩이라도 면접 준비를 해야 합니다. 면접은 한 달 만에 혹은 2, 3주 만에 준비하기는 너무 힘들어요. 완성도 있는 면접을 해내기 위해서는 적어도 2달 정도의 준비 작업이 꼭 필요합니다. 우선 자녀분이 자신의 학교생활 기록부를 2번, 3번 정도 정독하면서 면접관이 질문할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예상 질문들을 뽑아야 합니다. 그리고 해당 대학의 입학처 홈페이지 등에서 면접 기출문제 등을 확인하시고 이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되겠죠. 또한 인문사회 계열인 경우는 시사적인 것도 생각해야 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걸친 주요 현안들을 요약하고 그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밝히고 근거를 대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또한 해당 대학의 작년 면접 후기를 인터넷으로 검색하셔서 실전 감각을 키우는 것도 대단히 중요해요. 친구와 부모님과 함께 모의 면접 연습을 꾸준히 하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고3 부모님들 어떠세요? 7월과 8월에 자녀분들이 소화해내야 될 과제들이 정말 많죠? 수능 공부는 자녀분이 해야 될 몫이지만 입시 정보나 면접 정보 등을 알아보는 일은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옆에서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고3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자녀분이 여름방학을 알차게 잘 보내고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자녀교육 고민사항에 대해서 제 견해를 말씀드렸습니다. 고교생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저의 제안이 참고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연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혹시 사연을 보내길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옆에 적힌 주소로 보내주시면 사연을 골라 지금처럼 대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평범엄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